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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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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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B팀 승리! 야, 인원 맞추자고 할걸. 아, 자, 이번에 그대로 두 번째 2회전 합니다. 이게 원래 자리 싸움이거든요. 줄다리기 자리 싸움이에요. 여기가 그쪽이 솔직히 조금 내리막길이거든요. 내리막길. 자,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우리 A팀은요. A팀은 왼쪽으로 가시고 B팀은 오른쪽으로 가셔서, 예, 아, 맞아요. 이쪽으로. 예. 반대쪽. 예. A팀이 오른쪽, B팀 왼쪽으로 해서 자리 바꾸겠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아. 다시 끈을 원위치 해주시고요. 가운데. 자, 우리 B팀 끈 좀 당겨주세요. 뒤로 당겨주세요. 줄 당겨주세요. 뒤로. 아. <laughs> 야. 아, 우리 A팀의 이번에 작년 피구대회 할 때 굉장한 활약을 보여주셨던 우리 통키 엄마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아, 경기에 졌어요. 그죠? 예, 피구대회. 네. 피구왕 통키 어머니 되십니다. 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B팀 현재 1대 0입니다. 아, 역시.